LG전자 18평 시스템에어컨렌탈 냉난방겸용 제품 추천합니다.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 제품으로 에어컨 하면 LG를 떠올리게 되죠. 시스템에어컨 렌탈은 초기 보증금이나 선수금 없이 설치가 완료되어 비용 부담이 적으며 12개월부터 60개월까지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여 약정 가능합니다. 또한 세금 계산서 발행으로 경비 처리가 가능해 절세 효과 또한 누릴 수 있습니다. 렌탈 기간이 끝나면 소유권은 소비자 즉 렌탈 계약자에게 무상 양도됩니다. 렌탈 이용 시 최대 장점은 약정 기간 동안 금융권 거래 기록으로 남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금융거래나 대출 등이 발생되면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렌탈은 임대차 계약의 성격이기 때문에 금융 여신거래 기록으로 남지 않게 됩니다. 18평형 시스템에어컨 60개월 기준으로 제품만 렌탈할 경우 월 51,700원입니다. 설치비 또한 포함하여 약정 가능합니다. 다만 그럴 경우 렌탈료는 인상됩니다. 믿을 수 있는 디오렌탈 많이 이용해주세요.